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thirteenth of March twenty twenty-five, uh, Thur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아이온큐 and 엘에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온큐가 오늘 좀 급등이 있었습니다. 어, 십육 퍼센트, 십육 점 육팔 퍼센트 급등이 있었고 애프터 마켓에도 육 점 일구 퍼센트 있어서 양자 컴퓨터가 최근에 좀 주목을 못 받았는데요. 어, 지금 음, 마이크로소프트의 씨이오 나델라가 어, 한국에 방문한다고 하면서 엘에스 아니 엘지전자랑 이제 양자 컴퓨터 clouding에 대해서 어, 좀 논의를 한다고 밝히면서 이제 에, 그 빅테크 중에서는 지금 아마존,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, 그 다음에 구글 이렇게 세 개 회사가 양자 컴퓨터의 진심인데요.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음, 마요나라 원 이거를 발표를 했죠. 어, 구글도 어, 윌로우를 발표를 했고요. 그래서 어, 기존의 양자 컴퓨터에서 어, 양자 컴퓨터가 성능은 뛰어난데 안정성이 떨어지는 게 문제인데 안정성을 많이 보강을 했는데, 그러면서 기술적으로는 가장 앞서 있는 아이온큐는 이제 에스케이텔레콤하고 지금 어, 좀 서로 협의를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음, 중국 패권 전쟁에 있어서 어, 또 그 양자 컴퓨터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 부분은 미국이 아, 앞서 있고 양자 음, 또 양자 통신 쪽으로는 중국이 상당히 앞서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앞으로 국가 안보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물론 상용화에는 시간이 좀 걸리겠습니다만, 예를 들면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 어, 양자 컴퓨터 clouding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그걸 통해서 뭐 신제품 개발이라든지 소재 개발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양자 컴퓨터가 어, 워낙 빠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범용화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양자 컴퓨터가 어, 좀 음, 기업에서 활용되는 거는 성큼 다가온 느낌입니다. 그래서 아이온큐 그동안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 좀 잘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엘에스가 십이만 천팔백 원 십구 점 육오 퍼센트 좀 급등이 있었는데요. 어, 지금 호반그룹이 삼 퍼센트 정도 지분을 확보하면서 확 뛰었는데요. 지금 음, 그 엘에스전선이 소송을 걸었죠. 그래서 호반그룹 내 대한전선이 특허를 일부 침해했다고 그래서 엘에스전선이 일부 승소를 했는데 아마 호반그룹이 엘에스 지분을 하면서 아마 어, 좀 협상에서 조금 어, 원만하게 하기 위해서 엘에스 좀, 음, 지분을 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그런 이슈, 이슈가 있어서 엘에스그룹이 좀 급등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, 오늘 오후에 음, 감사원장하고 검사 세 명에 대한 에, 탄핵이 있었는데요. 전원 일치 기각 음, 결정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그 전부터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윤석열 탄핵을 하기 위해서 좀 어, 밑자락으로 보수 측에 조금 어, 그래도 균형을 우리는 지키고 있다 이런 입장을 하기 위해서 요거를 그 전에 그렇게 이제 기각 결정을 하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는데 어찌됐든 어, 내일이나 월요일 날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탄핵을 선고하는지 좀 잘 지켜봐야 되겠다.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, 용인 수지 쪽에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영어 과외, 어, 영어 과외에서 우리가 이제 기초 문장을 한 다음에 영어를 결국은 잘하게 된다는 건 남하고 깊이 있는 토론이 되거나 남을 설득할 수 있거나 이렇게 돼야 이제 상급자 레벨까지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어, 일단은 처음에는 영어 기본 문장을 암기를 해서 어, 영어 기초를 갖춰놓고 거기다가 어, 기본 청취에다가 grammar를 해서 어, 기본 틀을 딱 만들어 놓고 그 이후에 이제 다양한 어, 독해라든지 아니면은 어, 토론을 통해서 영어 중급자, 상급자까지 그렇게 갈 수 있도록 어, 그렇게 트랙을 만들어서 지도를 해드리니까요. 어, 영어 과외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가능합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